여러분이 R 프로그램을 그냥 R 치면 되거든요. R 다운로드. 그래서 그 다운로드 R, 이게 여기 보면 R for Windows Clean 있죠? 여기 가셔서 install R for the first time 이거 가져오서 다운로드 R 사 점 영, 지금 이게 최신 버전인 것 같아요. 그 원래 분석 툴로 나온 거고, 가장 이제 scripting을 할 때 이제 일단은 파이썬이 나온 지는 얼마 안 돼가지고요. 이 맞는 그게 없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일단은 R로서 어, 그 됐고, 이제 파이썬으로도 코드가 이제 나올 거예요, scripting이요. 어, 그래서 일단은 R 다운 받으시고요. 그 받으시면서 동시에 어, 우리가 편집기인 R 스튜디오도 같이 다운 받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R 스튜디오는 편집기예요. 그래서 이 다운로드, 어, 다운로드 R Studio for Windows고요. 만약 우분투나 뭐 맥이시면 그거 다운 받으시면 되고, 가볍습니다. R은 이것도 똑같이 다 코드를 쳐야 되는데 이제 scripting이 이렇게 나와요, 이 버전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설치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R은 금방 돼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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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돼요. 이제 편집기로 보통 파이참을 어, 다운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제가 이제 어, 대부분 Colab을 요즘 많이 써서 여러분 아세요. 여기는 여러분 뭐 그냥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상관없이 다 그냥 하셔가지고 그냥 디폴트로 돼 있는 걸로 그냥 하시면 돼요. R은 그 RStudio도 다운이 되셨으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이 스튜디오의 컴퓨터가 한글을 잘 인식을 못해요. 그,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 그냥 디폴트로 나오는 거를 그냥 클릭하시면 돼요. 예. 자, 그럴 동안에 일단은 PowerBI를 우리가 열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할 실습이 그 우리가 그 자, 완료하시면 되고요. R은요. 자, RStudio 다운받을 동안 PowerBI 데스크탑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아무것도 없죠. 어, 하시고요. 여기에 데이터 가져오게 하겠습니다. 엑셀 가져와서 어, 저희 제가 타이타닉이라고 어, 올려드렸을 거예요. CSV 파일로 되어 있고요. 타이타닉은 어, 가장 뭐 많이 사용하죠. 어, 우리가 예제 파일로 어, 잠시만요. 네, 여기 타이타닉 CSV 파일이 있죠. 네, 이제 디폴트로 올려보고 뭐 지금은 서유럽으로 뭐 되어 있는데 그냥 일단 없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다음에 어차피 영어라서 잘 안 깨져요. 이렇게 passenger 아이디 있고 이제 중요한 게 우리가 survived죠. 영 죽었니? 살았니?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싶으면 어떤 사람들이 살았는지 알고 싶죠. 그 passenger class고요. 그 사람들이 어, 탄 그 클래스 삼 등석이냐 일 등석이냐. 그 다음에 성별, 그 다음에 나이, 그 다음에 sibling이죠. 그 자, 어, 자녀가 아니라 그 형 자매, 어 그렇죠. 그 다음에 티켓 번호고 이런 뭐 중요하지 않겠죠. 어, 뭐 이거 봐도 모르잖아요. 그 다음에 뭐 fare는 중요하죠. 요금이잖아요. cabin은 뭐 잘 안 나오고요. 아무튼 이걸 그냥 뭐 일단 로딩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연결 설정이 지금 되는 걸 볼게요. 그러면 지금 잘 올라왔고 여기 보시면 passenger 아이디랑 데이터 잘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음, 우리가 의사결정 나무 할 건데요. 요 기본적인 건 없고요. 이런 추가적인 것들은 더 많은 시각적 객체에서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R을 이용해서 R scripting이라는 걸 이용해 가지고 파이썬도 있거든요. 근데 어, 파이썬은 원하는 게 지금 어, 좀 많이 없어요. 그 scripting 하는 게. 그래서 일단은 R로, 이건 작년부터 계속 있었던 거고 파이썬은 이게 제가 작년에 못 봤는데 어, 올 초에 어, 파이썬까지 지원이 되는 것 같아요. 일단 scripting을 받으시면 됩니다. 일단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파이썬 했던 코드를 가지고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가장 기본적으로 쉬운 게 이제 R scripting이라서 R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이렇게 word cloud 원하면 word cloud도 이렇게 다운 받으시면 어, 이 시각적 객체가 이렇게 오죠. 어, 그 다음에 더 많은 가서 우리가 한 번 했던 것 같아요. 어, 여기 가서 모드로 가셔서 decision 해야지 우리가 원하는 게 나오는데 우리는 이 첫 번째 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가져왔죠? 자, 그러면은 decision tree 어, 여기 보시면 어, 스크립트 시각적 객체가 포함되고 있다. 그렇게 되고 있죠. 일단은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하나씩 넣을 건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살았니 죽었니잖아요. survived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하나씩 그냥 여러분들이 넣고 싶은 거를 input variable 간단해요. 어, 그 다음에 어, 임, embark도 fare를 한번 넣어볼까요? fare 넣어볼까요? 그 요금, 음, 그 다음에 passenger class 중요하겠죠. 어, 그 다음에 sibling 여부도 어, 중요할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지금 보면 이 시각적 개체를 포함하지 못한다고 나와요. 어, 분석이 안 되는 거죠. 여기 보면 R script 오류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죠. Loading require 어, rpart라는 이게 뭐냐면 R에서 나오는 파티션을 나눠주는 어, R 그 프로그래밍 언어예요. 그래서 요거를 설치를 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요 R이라는 데다가 어, 스크립트 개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R 스크립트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코드를 붙여 넣거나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음, R 스크립트가 있는지 없는지 이게 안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그나마 에러가 없어졌죠. R 스크립트 편집기가 있다 보니까 어, 여기 가셔서 또 옵션 및 이쪽 가셔가지고 이게 어차피 제 컴퓨터는 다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그런데 이 컴퓨터는 없어서 여기 보시면 R이면 R, 파이썬이면 파이썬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지금 R이 깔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지금 디렉토리가 나오는 거예요. RStudio 예, 확인 누르시면 R scripting이 이제 연결이 된 거예요. 이제 여기다가 시간이 걸릴 뿐이고 여러분 성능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R 스크립트 편집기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 나오는데 여기다 코드를 넣어야 돼요. 지금은 dataset, data frame, survived 이게 이 R을 좀 읽으실 줄 아시면 이게 y 값, 결과값이고 독립변수들을 지금 네 개 넣죠. 여기 이렇게 되고 unique dataset 이게 지금 우리는 이렇게 넣는데 이 자체가 이렇게 변환이 된 거예요. 프로그래밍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다가 스크립트 넣으면 얘 알아서 이제 전환이 되는 거죠. PowerBI가. 좋죠. 음, 그래서 우리가 뭐 하냐면 R을 지금 이렇게 깔았죠. 자, 그런 다음에 R 소스를 이제 가져올 건데요. 제가 그, 요 보시면 어, 제공을 했어요. 이렇게 PowerBI Visual 여러분들이 치시면 돼요. Decision Tree 한 다음에 GitHub나 이런 데서 가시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셔가지고 뭐냐면 요 보시면 스크립트 R이라고 나오죠. RStudio를 여시면 돼요. 그래서 스크립트를 같이 여셔야 돼요.
네, 여기 보시면 install 요 소스 코드 있죠? 스크립트 R 이게 지금 열, 열어져야 돼요. 그렇죠? 음. 이게 원래 바로 열어지는데 열어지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거를 그냥 컨트롤 A 하시고요. 컨트롤 C, 여러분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계속 이게 스크립트 R을 했는데 RStudio만 떠가지고 제가 당황했는데 이 스크립트 R 여시면 됩니다. 제가 된 거에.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RStudio가 완료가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여기에 스크롤 넣거나 입력이라 돼 있잖아요. 여기다가 한 칸 띄고, 그쵸? 엔터 하시면 돼요. 컨트롤 V 누르시고 어, 이렇게 하시면 여기 보시면 스크립트 실행, 그쵸? 어우, 나왔어요. 여기 닫으면 돼요. 자, 이렇게 이쁘게 나와요. 그쵸? 자, 이거 켜볼까요? 아름답죠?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면 돼요. 요 네 가지에 따라서 분기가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어, 조금씩 바꿀 수가 있죠. 요거 타고 뭐 일반은 뭐 그거고 제목은 여기 있는 건데 뭐 바꾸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뭐 따로 설명할 건 그렇게 많진 않네요. 그 다음에 이제 분석이 중요하죠. 그렇죠? 어, 요거를 누르셔야 돼요. decision tree를. 코드만 하면은 그거니까. 자, 이제 여러분 보시면 서식 파일에 이제 나왔을 거예요. Tree parameter 우리 배웠죠? 요거 보시면 지금 이건 좀 많죠. 그 maximum parameter가 지금 depth가 열다섯 개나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뭐 한 다섯 개 정도 줄이고 그러면 이제 명확하게 이게 다 오히려 더 중요한 요소별로 가지치기를 하는 거죠. 이게 bucket size는 뭐 이 정도 놔두고요. 여러분이 보고 나서 어느 정도 이제 할 수 있는 implication 얻을 수 있는 정도로 하시면 되고 advance 같은 경우도 설정을 하시고 어, 이 complexity가 너무 이거 너무 작잖아요. 음, 영 점 일 정도? 너무 복잡도가 너무 많으면 안 좋다고 했어요. Root error가 나오네요. 영 점 영일 정도는 해야겠네요. 그 다음에 컴플렉스 제가 그랬지만 cross validation하고 maximum attempt는 많을수록 좋다고 설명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좀 너무 단순하긴 하나 봐요. 한 여기까지는 와야 되나 봐요. Complexity가.
그 다음에 아, 이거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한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너무 단순하게 나오잖아요. Passenger 삼 클래스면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단순하게 나오진 않는데 지금 요 네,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만약 해지를 해보면 예, 이 정도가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Advance를 하는 게 나, 나은데 원래는 디폴트가 아까 한 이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요거 갖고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어, 중요한 첫 번째 분기가 passenger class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삼이잖아요. 삼 등석이냐? Yes. 그쵸? 이렇게 나와요. Age가 어, 여섯 살 이상이냐? 어린애들은 많이 살았죠, 사실. 예. 그럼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쵸? Yes면 이렇게 될 거고, 그러니까 어, 지금 보시면 보고 세 살 삼 등석이 아니면 사십구 퍼센트, 그쵸? 나이가 마흔다섯 이상이면 이렇게 생존율이 점점 줄어들죠. 그쵸? 그리고 요금이 어, 십이 달러보다 적었으면 어, 생존율이 거의 없죠. 어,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중요한 게 클래스가 <laughs> 굉장히 중요하네요. 나이도 중요하지만 그 실제로 여기서 보면은 나이가 좀 어리거나 여성인 사람들을 실제로 많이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팩트죠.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것도 나오는 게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바다를 건너거나 이렇게, 그렇죠? 어, 육상이 아닌 공중으로 이렇게 이동할 때는 뭐예요? 아, passenger class가 중요하구나. <laughs> 그렇죠? 어, 저도 이제 장기 뭐 이렇게 비행이나 뭘 하게 될 때는 이게 팩트니까, 실제 있었던 일이니까 어, 좀 어, 마일리지를 많이 쌓아서 비즈니스 클래스로 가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요거 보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렇게 분석하는 거예요. 여기는 따로 분석 기능이 없습니다. 여기는. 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되게 간단하지만 우리가 의사결정나무, 이게 정형 데이터 분석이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터 갖고 쉽죠? 이렇게 다 그냥 집어넣고 R 코딩 있는 거 전체에 있는 그 R 파트 있는 것만 여러분 넣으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두 번째 실습이었습니다.